제가 오늘 다녀온, 어, 한국가곡예술마을 나음 아트홀이라고 하는데요. 이곳은 그 바리톤 성악가이신 선생님께서 가곡을 너무 사랑하셔가지고 우리나라의 가곡을 되게 활성화를 시키려고 만들어진 공간이에요. 공간이고. 어, 안녕하세요. 어, 제가 오늘은 조금 저한테 어떤 의미가 있었던 공간을 찾아가 보려고 나왔습니다. 어, 한 십 년 만에 가는 것 같아요. <laughs> 어, 어디를 다녀올지 저와 함께 하시죠. 어, 버스에서 내렸어요. 내렸는데 신호가 좀 오래 기다려서 걸어가지고 오랜만에 육교를 한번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육교가 어, 제가 주민센터에서 처음에는 주민센터에 있는 주민센터에 있는 성악, 성악 교실을 들어가서 시작을 했는데 그 성악 선생님께서 운영하시는 아트홀이 있었어요. 나중에는 이제 그 아트홀에 가서 수업을 일주일에 한 번인가 진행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노래 배우고 거기에서 선생님 곡으로 공연도 하고 나름 재밌었는데 한 일 년, 이 년 조금 했을까요? 전에 이제 결혼을 하고 이사를 가고 원래 나음 아트홀이 있던 자리가 어, 여름에 물난리가 한번 났어가지고 그 위치가 지하였는데 잠긴 거예요. 그래서 이사를 하셨거든요. 그 거리가, 어, 편하게 오고 가고 하기엔 좀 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못 와봤죠. 그러고선 이렇게 십 년이 지났습니다. 어, 지금 거기를 찾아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구룡사 앞에, 어, 국립국악고등학교가 있는 곳이라고 하는데 거의 다 찾은 것 같아요. 국립국악중고등학교. 국립국악중고등학교 바로 여기가 위치가 여기에요. 한국가곡예술마을 이곳입니다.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양재천, 양재천 길입니다. 지금 선생님 만나 뵙고 나와서 시간이 조금 있어가지고 양재천 길 좀 걷고 있어요. 어, 옛날에 노래 배웠던 생각도 나고 선생님하고 이야기도 많이 하고 왔습니다. <laughs> 지금 여기는 그 국립국악고등학교 옆으로 조금 더 내려와서 양재천 시민의 숲인가? 어쨌든 양재천 산책로를 지금 걷고 있어요. 이제 집에 버스를 타고 돌아가야 되는데, 돌아가야 되는데, 음, 어, 바람이 생각보다 많이 불지 않고, 오전엔 좀 쌀쌀했는데, 저기, 저게 버드나무인가요? 저기 벤치가 두 개가 있는데 잠깐 앉았다 가라고 <laughs> 계속 저를 부르는 것 같아요. 잠깐 내려가 보겠습니다. 버드나무 맞죠? 아, 여기 오니까 바람 분다. 아, 아까 그 버드나무 아래 벤치에 <laughs> 앉아 있어요. <laughs> 나무 그늘이 너무 우거져서 여름에는 정말 시원하고 좋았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다녀온, 어, 한국가곡예술마을 나음 아트홀이라고 하는데요. 이곳은 그 바리톤 성악가이신 선생님께서 가곡을 너무 사랑하셔가지고 우리나라의 가곡을 되게 활성화를 시키려고 만들어진 공간이에요. 공간이고, 어, 문화단체라고 해야 될까요? 아시는 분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게 대치동에 처음 터를 잡아서 하다가 우면산 산사태 나고 왜 이천 년, 십 년 전후로인가 그때 우면산 산사태 나고 하면서 대치동 사거리가 물에 한번 잠겼던 적이 있죠. 딱 그때 아트홀이 물에 잠겨가지고 거기에서 지금 오늘 제가 갔다 온, 어, 국립국악중고등학교 근처로 이사를 오신 거거든요. 그래서 친정집이 대치동이라 거기에 있을 때는 되게 가까워서 결혼하고서도 오며 가며 가끔 들를만 하겠다 생각은 했었는데, 저는 이제 결혼을 해서 이사를 가고 이 아트홀은 또 물 난리가 나는 통에 이쪽, 여기가 어디냐, 구룡사 쪽 국립국악고등학교 있는 쪽으로 이사를 오니까 거리가 먼 거예요. 그러니까 차를 가지고 운전을 하면 괜찮은데 대중교통으로 다니려고 하니까 시간이 두 배 이상 걸려서 아, 궁금하기도 하고 가보고 싶기도 하고 그랬는데 십 년을 제가 끌었네요. <laughs> 십 년을 끌었어요. 십 년을. 오늘 이제 작정을 하고 이제 선생님하고 통화를 해서 약속을 잡아가지고 한번 만나 뵈러 왔습니다. 그때 노래 배웠던 생각도 나고 좋았어요. <laughs> 또 언제 와서 뭐 공연을 보게 될지 어쩔지는 시간이 지금 안 맞아서 어려울 것 같은데, 그래도 이렇게 꾸준히 오래 한 곳에서 공연 활동하시고 그 좋은 연주자분들 초, 초청해서 무료로 공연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 아이들 크면은 데리고 와서 좋은 공연들도 많이 보여주고 즐기게 하고 싶습니다.
볼게요.
어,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천천히 잘 들어가 볼게요. 안녕!